모든 인류는 그렇게 십자가를 사이에 두고 둘로 딱 갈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 옆에 두 강도가 달린 거예요. 이 세상 모든 인류를 성경은 강도라고 규정하는 거예요. 한 놈은 진짜 강도, 한 놈은 가짜 강도가 아니라 모함받은 강도가 아니라 둘 다 강도. 자기만을 위해 남의 자원을 털어 살던 강도. 근데 한쪽 강도는 당신의 나라 임할 때 저 좀 기억해 주세요. 왜? 내 힘과 노력과 지혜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요만큼도 없어요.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아래로 내려간 강도. 한 강도는 끝까지 야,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너도 내려와봐. 끝까지 인간의 이 고추 세운 목을 빳빳이 들고 하나님을 대하는 교만한 강도. 이 두 강도밖에 없어요. 이 역사 속에는. 둘 다 강도예요. 여러분은 지금도 강도예요. 지금도 강도처럼 살잖아요. 그러나 성령 받은 성도는 그 강도 같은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, 불쌍히 여겨주세요로 간단 말입니다. 그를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. 절대로 인간은 변화와 성숙을 사유해서 가질 수가 없어요. 성도도 마찬가지예요. 이 육적 자아 안에는 변화와 성숙이 쌓이지가 않아요. 왜? 이거 바꿔줄 건데 왜 하나님이 여기다 쌓으라고 하겠어요? 하나님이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성도의 삶에 접촉점을 형성해 내실 때 그때 하나님의 삶이 간혹 터져 나오는 거예요. 그걸 보면서 소망으로 새 몸을 추구하는 거지 여러분이 그렇게 성숙되고 변화되어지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가 더해지면서 그런 일들이 잦아질 때 그걸 성숙이고 변화라고 하자. 좋아요. 그렇게 하잔 말이에요. 그러나 그건 우리가 이 육적 자아 안에 사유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예수 처음 믿었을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90% 정도 필요했는데 이제 이만큼 살고 실력이 이 정도 되니까 이제 한 30%만 있으면 되겠다. 이게 가능해요? 인간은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100%의 은혜로 존재하는 거예요. 만약에 그렇게 인간이 신앙생활을 통하여 변화와 성숙을 사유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계의 성자라고 하신 그 한모 목사님 돌아가시기 전에 치매 앓으셨어요. 권사님 한 분이 늘 수발을 드셨는데 권사님이 찬송가를 불렀더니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그러셨대요. 야, 이 미친년아, 아직도 예수를 믿냐? 시끄러!
그럼 그분이 90년 가까이 쌓아온 신앙생활이 거기에서 그 열매로 그렇게 끝났다면 도대체 90년간 뭘 쌓은 거예요? 치매 걸렸으니까 그렇지. 그런 변명하지 말자고요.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막 그 변화와 성숙이 인간의 몸에 쌓인다면 그분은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하나님이 치매에 걸리게 해도 안 되죠. 성도 안에 그게 쌓였는데. 그럼 치매 걸린 사람은 전부 다 지옥 가는 거예요? 아니면 치매 걸리기 전까지만 신앙생활로 쳐주나요? 그 후부터는 그 사람이 하는 건 그냥 다 없는 걸로 쳐주나요? 뭐냔 말이에요. 저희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 지금 이제 응급실에 계신데 곧 돌아가실 것 같아요. 우리 할머니도 지금 치매로 십몇 년을 그렇게 사셨어요. 옆에 있는 식구들, 가족들 굉장히 많이 피곤하고 힘들었다고요. 못된 짓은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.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한 건 하나님이 죄로 안 쳐주나요? 여러분, 루터하고 칼빈도 정신병자였어요. 신경쇠약이라는 건 정신병입니다. 그러면 만약에 암이 걸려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냥 나오는 게 짜증밖에 없어. 너무 아파서. 만약에 치매라는 병에 익스큐즈가 있다면 다른 병으로 짓는 죄도 excuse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런 거 없어요. 우리는 오히려 그러한 현실을 보면서 야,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 찰나의 쓰레기 되는구나 배우면 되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꼭 붙들고 끝까지 데려가는 게 견인이지, 우리가 무슨 대단한 성숙과 변화를 이뤄냅니까?